와, 옛날 생각난다. 내가 대학교 다닐 때 뉴욕에서 힙한 공간들은 거의 대부분 이렇게 생겼어요. 뉴욕의 우리 세대 그리고 우리 세대 조금 아래까지의 젊은이들이 정말 좋아하던 공간이 Converted Factory. 옛날에 공장이었던 공간을 개조했다. 집도 그렇고 가게도 그렇고 바도 그렇고 그런 공간을 정말 좋아했던 것 같아요. 처음에 내가 미국의 미시간이라는 동네에서 중고등학교를 다녔잖아요. 거기는 우리가 농담으로 사람보다 소가 많다. 그리고 아마 진짜 그랬을 거예요. 그런 미국 동네는 대체로 사람들이 화사한 색하고 깔끔한 걸 좋아해요. 우리가 뭐 미국 suburb 그럼 딱 떠오르는 그 패션 있잖아요. 파스텔 톤 폴로 셔츠에 하얀색으로 칠해진 나무집, 밝은 표정으로 Hi neighbor 이런 데서 제가 자랐단 말이에요. 전 그게 미국인 줄 알았어요. 근데 뉴욕에 오니까 전부 다 이 느낌인 거예요. 까진 페인트 그대로 두고 녹슨 아이빔 그대로 집어넣고, 근데 거기에 어마어마한 명품 브랜드들이 입점돼 있는 모습, 이 약간 언밸런스가 뉴욕의 모습인 것 같아요. 천구백구십 년대 말 뉴욕 패션의 키워드가 미니멀리즘이었어요. 근데 우리나라 지금 인테리어의 키워드도 미니멀리즘이잖아요. 지금 우리나라 인테리어에서 말하는 미니멀리즘하고 뉴욕에서 그때 말하던 미니멀리즘은 거의 반대 결에 가까워요. 우리나라에서 지금 미니멀리즘이라고 하는 거는 먼지 하나 없는 것 같은 정말 깨끗하고 위생적인 느낌? 천구백구십 년대 말 이천 년대 중반까지 뉴욕에서 유행하는 미니멀리즘은 이런 느낌. 손을 안 댔다라는 느낌이 훨씬 더 강했던 것 같아요. 지금 우리가 첼시라는 동네에 있거든요. 거의 뉴욕뿐 아니라 미국에서 가장 비싼 동네 중에 하나일 거예요. 근데도 여기 보면 녹, 용접 자국. 내가 생각했을 땐 이거 원래 이런 게 아니라 만든 것 같아. 왜냐면 원래 뉴욕은 이 느낌이니까. 근데 이런 느낌이 미국에 보편적으로 퍼져 있는 느낌도 아니고 대부분의 미국 사람들이 선호하는 느낌도 사실은 아니거든요. 우리나라의 패션은 서울이 주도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근데 내가 자랄 때의 미국은 뉴욕 패션하고 다른 도시들의 패션이 완전 따로 놀았어요. 그래서 내가 미시간에서 살고 있을 때 나한테 엄청난 충격을 준 뮤직비디오가 있어요. 구구돌스라고 하는 뉴욕주의 알바니라는 동네 출신 밴드가 있어요. 아이리스 뮤직비디오를 만들었는데 industrial한 인테리어에서 까만색으로 쫙 빼입은 디자인을 처음 본 거예요. 그 아이리스라는 뮤직비디오에 나오는 패션하고 베버리 힐즈의 부유한 십 대들의 패션을 그린 클룰레스라는 영화를 갖다 딱 대조해가지고 보잖아요. 그러면은 아, 미국의 suburb 패션하고 어반 패션이 이렇게 달랐구나 하고 바로 체감을 할 수가 있거든요. 천구백구십 년대 말에 뉴욕의 패션이 세계적으로 알려지기 시작하면서 이게 뭐지? 라고 하던 시기가 있었거든요. 뉴욕 패션이 다른 나라 또는 다른 도시 사람들의 눈에 얼마나 우스꽝스럽게 보여주는 패러디 영화가 Zoolander라는 영화가 있었어요. 벤 스틸러라는 코미디언이 소호에 사는 남성 패션 모델로 나와요. 홈레스 분들이 끌고 다니는 카트를 딱 끌고 옷에 폐지랑 폐캔을 주렁주렁 달고 있어요. 해설을 하는 사람이 이번 새로운 컬렉션은 뉴욕의 가난한 사람들한테 영감을 받았죠. 이번 컬렉션의 이름은 Derelict. 근데 derelict가 프랑스어로 낡아 빠졌다, 허름하다, 무너지기 직전이다 뜻의 단어거든요. 다른 도시 사람들이 봤을 때 <laughs> 왜 저런 걸 갖다가 패션이라고 하지? 라고 이해를 못하던 그 감정이 그 영화에 담겨 있어요. 내가 뉴욕의 로망을 가지게 된 또 하나의 영화가 위대한 유산. 거기에 보면 이제 이단 호크 캐릭터가 아티스트이기 때문에 소호에 있는 이 로프트 공간 같은 데 딱 살아. 약간 수트 이렇게 풀어 헤치고 안에 약간 넥타이도 풀어 헤쳤는데 전반적으로 그 패션에서 이단 호크가 입고 있는 옷들을 보면은 메탈릭한 색깔의 옷이 계속 나오거든요. 그런 패션을 보고는 야, 뉴욕의 아티스트들은 저렇게 입고 다니나? 그리고 실제로 뉴욕에 오니까 소호 쪽에선 또 많이 그렇게 입고 다니더라고요. 군더더기 없이 딱 떨어지는 주로 메탈릭한 모노크롬 색깔의 패션이 그 당시 사람들이 생각하는 뉴욕 패션이었던 것. 뉴욕도 동네마다 워낙 사람들 성향이 다르기 때문에 지금 내가 얘기하는 뉴욕 스타일이 뉴욕 전체가 그랬다는 것도 아니고 그 당시 소호의 미니멀리즘의 중심지라고 제가 개인적으로 느꼈던 멀서가라는 데 와 있는데 소호 중에서도 머서 스트리트 느낌이 아니었나 생각이 들어요. 머서 스트리트이 우리가 생각할 때 흔히 소호 로프트 또는 뉴욕식 로프트라고 하면 딱 떠오르는 건물들이 굉장히 많은 곳이에요. 소호 로프트는 원래 뉴욕 항이 진짜 항구일 때 지금으로 치면 컨테이너 적재소 같은 거죠. 그 물건을 쌓아놓는 공간으로 쓰이던 창고가 굉장히 많았던 곳이고, 여기 보면은 그리스 로마식 column이 있는데 쇠로 돼 있어요. 그리스 로마식 column만이 줄 수 있는 정제된 느낌이 있으면서도 쇠로 돼 있으니까 엄청나게 센 느낌이 나거든요. 근데 이 건물이 또 밖에서 볼 때 세 보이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fire escape라고 그래가지고 왜 뉴욕의 특징이기도 하잖아요. 이렇게 비상계단이 밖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것도 철로 돼 있어요. 그 중간중간에 엄청나게 층고가 높은 창고 창문이 있는 모습이 우리가 생각할 때 typical 소호 로프트. 이 공간이 이제 천구백오십 년대, 육십 년대 되면은 항만 시설이 뉴저지 쪽으로 빠지면서 거의 다 버려졌다가 빛이 잘 들고 층고가 높다 보니까 큰 작품을 작업하는 아티스트들이 들어와가지고 작업을 하는 공간으로 쓰게 되고, 또 부자들이 그림 사러 올 때 그런 스튜디오를 방문했다가 그런 작품을 걸기 위해서 또는 그런 아티스트의 라이프 스타일을 모방하기 위해서 이사를 오면서 그 뉴욕에만 있는 어떤 특이한 창고를 개조해가지고 공장 같은 데서 사는 그런 라이프 스타일이 거의 여기서 출발했다고 생각을 해요. 여기 바로 뒤에 있는 저 빨간 건물이 더 머서라고 하는 호텔이었어요. 그리고 그 지하에 오늘날도 뉴욕의 대표 셰프 중에 하나인 장 조지가 운영하는 머서 키친이라는 레스토랑이 있었어요. 까만색으로만 돼 있는 키친, 까만색 가구, 까만색 의자, 서버도 전부 다 까만색 유니폼 입고 무채색의 그릇에 음식을 서빙하는 레스토랑이 있었거든요. 미니멀리즘의 정점의 바와 레스토랑이었고, 그 미니멀리즘이 또 발달한 데가 북유럽이었잖아요. 북유럽 국가 중에 하나인 벨기에에서 안트베르펜 식스라고 하는 여섯 명의 젊은 디자이너들이 히트를 쳤는데 그 상점이 전부 다 여기에 있었어요.
그래서 나름 이제 미시간에서 뉴요커들은 이렇게 입겠지라고 상상을 해서 옷을 몇 벌 가져왔는데 뉴욕에 막상 오니까 입을 옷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스타일이 너무 달라가지고. 그때 선배들이 소개해준 브랜드가 있었어요. 띠어리라는 브랜드의 매장이거든요. 합리적인 가격에 사회인 입문 기초 세트를 마련하기 좋은 곳이다. 조금 옛날에 내가 입던 브랜드들, 사랑하던 브랜드들이 갔는데 스타일이 너무 바뀌어 있으면 좀 마음이 아픈데 전반적인 분위기가 아직도 똑같아요. 딱 이거였죠. 뉴욕 사회생활 입문 세트. 사회초년생들한테 스타일 조언하는 뉴욕 틱톡 같은 거 보면 tan색, 브라운색, 그레이색, 블랙, 네이비 이렇게 다섯 벌을 위아래로 일단 마련해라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모든 색깔이 조합이 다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입어도 괜찮고 이거랑 이렇게 입어도 문제 없고 조금 시원한 느낌으로 간다 그러면 얘랑 입어도 되고, 약간 스타터 키트처럼 오 곱하기 오 하면은 이십오 개의 아웃핏이 생긴다. 거기다가 이제 셔츠까지 무난한 색으로 이렇게 딱 마련해 놓으면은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오, 그러니까 백이십오 개 아웃핏이다. 그러니까 이 브랜드 자체가 뉴욕 미니멀리즘의 피크를 이끌었던 캘빈 클라인에서 일하던 분하고 그다음에 엘리 탈이라고 하는 이스라엘 출신 디자이너가 같이 파운딩을 한 브랜드인데, 한 명은 그 뉴욕의 미니멀리즘 정점부터 이 패션계에서 일하신 분이고 한 명은 이스라엘 이민자 출신. 그래서 진짜 길거리에서 열심히 일하면서 서바이벌 해가지고 그 자리까지 올라간 분이기 때문에 뉴욕의 야망을 가지고 오는 사람들의 니즈가 뭔지를 굉장히 정확하게 파악해서 만든 브랜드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런 거 있죠. 약간 작업복 느낌? 이런 게 뉴욕에서 되게 잘 어울려요. 아까 말한 그런 인테리어 때문에. 전체적으로 약간 녹색 인테리어이기 때문에, 녹이라는 게 rust. 뉴욕의 스타일을 정의했다라고 하는 몇 명의 예술가가 있잖아요. 뭐 프랭크 스텔라도 있고, 오늘 내가 말한 그런 미학의 정점에 섰던 사람은 토니 스미스라는 조각가였던 것 같아요. 다이라는 작품이 있는데 폐철 같은 느낌인데 보면은 엄청 오묘해요. 주사위를 다이라고 부르니까 다이라고 부를 수도 있고, 시커먼데 약간 육각형이기 때문에 약간 죽음을 연상시켜서 다이라고 볼 수도 있고, 그런 미학으로 이루어진 도시에 요런 룩을 딱 입으면은 내가 이 도시의 일부가 된 것 같고 그런 느낌이 있어요. 나도 옛날에 이런 옷 되게 많았어요. 심지어 요런 데 녹칠칠해져 있는 것도 있었어요. 그런 게 약간 진짜 내가 생각할 때는 뉴요커 룩이라고 자부심을 가지고 입었던 것 같아요. 이게 지금 한국에서 입고 온 띠어리 수트예요. 보면은 이 컨텐츠를 찍으려고 띠어리 옷을 골라서 뉴욕에 뭘 가져갈까 고르는데 이거를 딱 입었는데 갑자기 에어컨을 누가 더 올린 것처럼 바람이 샥 부는 거예요. 미국에서 젊은 한국 사람이 와가지고 사회생활을 시작하려고 그러면 좀 힘든 부분 중에 하나가 일할 때는 이렇게 입는다, 칵테일 갈 때는 이렇게 입는다. 근데 그런 거를 다 소화하는 옷을 가지고 있기에는 뉴욕 집이 너무 좁아요. 그래서 이런 기본템들이 진짜 중요한 게, 이렇게 입고 이제 어디 취직 설명회 같은 데 갔다 왔어요. 야, 여기 너가 지난번에 물어본 거 있지? 그 정보 줄 수 있는 사람이 있으니까 빨리 나와. 칵테일 바야. 그럼 이제 바로 집에 가서 어떻게 하냐?
그러니까 빨리 이제 기숙사에 가가지고 갈아입은 다음에 이제 바로 이제 달려나가는 거죠. 이 브랜드가 지금도 입어보니까 똑같은 게 뭐냐면은 아무데나 처박아 놨다가 그냥 입어도 돼요. 최고의 장점이야. 원래 이제 촬영하기 전에 이런 옷들을 가려가지고 이렇게 매달아 놔야 되잖아요. 내가 어제 밤에 열한 시 반에 들어가지고 깜빡하고 그냥 잔 거예요. 내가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수트케이스에서 뺀 다음에 이 셔츠랑 바지랑 그냥 툭 하고 그냥 바로 입은 거거든요. 괜찮잖아. 그냥 털면 돼, 이렇게. 탁탁. 혼자 사는 이십, 삼십 대한테는 진짜 좋은 <laughs> 아이템들이야. 칵테일 끝났어요. 저녁 식사 자리가 있는데 너 만나면 좋을 것 같아. 그럼 이제 큰일 난 거죠. 이대로 갈 수는 없죠, 거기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느냐. 기숙사로 뛰어갔어. 이대로 이제 그 당시에 그 미니멀리스트 인테리어의 정수였던 소호 그랜드 호텔 바나 멀서 키친, 선배들이 사주는 밥 먹으면서 라떼는 듣고 끄덕끄덕 하던. <laughs> 겉으로 보면 엄청 포멀해 보이잖아요. 진짜 블랙 타이도 갈 수 있을 정도로. 근데 대체로 엄청 포멀한 옷 입고 이런 거 못 하잖아. 이런 거 못 하잖아. <laughs> 포멀처럼 생겼는데 사실 입어보면은 거의 운동복이에요. 통풍도 그렇고. 십오 초 변신. 내가 십오 년 젊었으면 boyfriend look이라고 할 만한데 지금은 <laughs> 당시 뉴욕의 직장 초년생들, 우리 선배들이 자기 월급의 삼십오 퍼센트에서 사십오 퍼센트를 월세에 썼어. 지금은 사실은 세계 많은 도시에 사는 사람들이 공감할 수 있는 내용이잖아요. 이런 바쁨, 이런 페이스, 여러 가지 기능에 따라서 옷 갈아입어야 되고 언제든지 네트워킹 하기 위해서 나갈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는, 이게 이 브랜드를 만든 분이 본인도 그렇게 바쁘게 살던 뉴요커다 보니까 이런 옷을 자기가 그렇게 살아봤어야 디자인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여기의 스타일이 왜 미니멀리즘으로 발전했을까 생각을 해보면, 전통적으로 우리가 유러피안 럭셔리라고 생각하는 것은 유럽 역사와 함께 발전했기 때문에 유럽인의 피부톤이나 체형에 맞게 발전을 한 것 같아요. 여기에 사는 사람들은 인종도 다양하고 또 여성들의 사회 진출이 가장 빨랐던 데가 뉴욕이잖아요. 여성도 수트를 입기 시작한 게 거의 뉴욕이 시작이었기 때문에 같은 디자인으로 흑인, 황인종, 백인종 누구나 입어도 어떻게 보면은 다양한 사람이 모여 사는 melting pot이기 때문에 인종적 차이와 성별의 차이를 지우고 나 스스로를 프로페셔널하고 간결하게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또 이런 띠어리 디자인으로 대표되는 이런 옷이 아니었나 싶어요. 오늘은 이제 제가 어렸을 때 뉴욕 특유의 스타일이었던 멀서 스트리트 스타일이라고 할게요. 멀서 스트리트 스타일 또는 소호 스타일이 어떻게 세상의 패션을 바꿨는지에 대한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오늘 조승연의 탐구생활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번엔 더 재밌는 문화 역사 이야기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That sound.
Like a love song from the birds in the sky. Seems I'm falling.